100번 해봅니다. 중심이 y는 x-2 위에 있는 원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저것만 보고 우리는 중심의 좌표를 설정할 수 있게 되지. 맞아? a, a-2라고 설정해도 괜찮겠어?
네.
여기까지 됐지?
네.
그러고 나서 얘가 y축에 접한대. 2번으로 갈까? 겨우 1번에 이거 하나 하고 넘어가는 거야? 어, 넘어가도 돼. 알겠지? 그래서 나는 너네가 이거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 요거 좀 써줬으면 좋겠어.
음,
저걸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첫 번째는 귀찮아서고 두 번째는 언제 끊어야 될지 몰라서야. 근데 내 맘대로 끊어도 상관없어. 나 겨우 이거 적고 지금 1번 끝났어. 2번으로 갔어. 그럼 학교 쌤이 보면 이걸 보고 좀 비웃을 수도 있겠지만 상관없잖아. 난 답만 맞으면 되니까. 되겠어? 그래서 언제 끊어도 상관없으니까 1번, 2번 이런 식으로 좀 한번 해봐. 알겠지? 자, 어쨌든 그래서 2번 갑니다. 자, 중심이 이렇게 생겼어. Y축에 접한대. Y축에 접한다는 것은 그림이 둘 중에 하나지. 하나 이렇게 생겼든지, 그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생겼든지 이거 둘 중에 하나 아니야?
네.
되겠지? 얘를 가라고 하자. 얘를 나라고 하자. 된 거지? 근데 3, 마이너스 2를 지나야 된대. 가랑 나중에 누구야?
아, 3,2.
네.
3, 마이너스 2를 지나야 된대.
가요.
가랑 나중에 누가 될까?
마이너스.
아,
어?
가? 가.
누구? 가랑 나중에
가요.
근데 3, 마이너스 2를
3, 마이너스 2를 지나야 된대. 원이.
가요, 가.
원 자체가.
가.
맞아? 나는 지날 수가 없죠. 오른쪽으로 넘어올 수가 없는데 3, 마이너스 2를 어떻게 지나?
네.
음,
이해되겠어? 그래서 무조건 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우리 배웠던 거 기억나?
네.
Y축에 접하고를 보고 우리 뭐라고 생각해야 돼?
X제곱 반지름이요.
X좌표가 뭔가 반지름이랑 뭔가 관련이 있다.
0. 네.
아,
맞아?
네.
네.
X축에 접하고 했다고 막 0 이렇게 하면 안 돼. 알겠지?
네.
X좌표가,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과 뭔가 관련이 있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그러면 중심의 X좌표가 지금 얘잖아, 얘.
네.
맞지? 근데 얘가 지금 중심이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a, a-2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네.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자, 이렇게 되니까 이걸로 이제 식을 만들면은 x-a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y- 괄호하고 a-2의 전체의 제곱은 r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네.
x좌표랑 반지름이랑 관련이 있다며. 이렇게 되는 거지?
3, 네.
근데 얘가 누구 지난다고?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지난다가 마이너스 2 지난다를 3번으로 해버리면 되죠.
D.
되겠어? 그럼 대입하면 이제 a밖에 안 남았겠지.
네.
맞아? 그러면 a가 지금 총 2차 방정식 아니야?
네. 네.
그러면 최대 2개 나오겠다, 그지?
네.
최대 2개까지 나올 수 있잖아.
네.
한 개 나올 수도 있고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그지? 한 개 나오면 그냥 바로 답으로 내면 되는데 혹시 두 개 나오면 어떻게 하면 될까? a가 양수죠.
네.
양수란 말 없는데? 양수야. 왜? 오른쪽에 있다고 했잖아. 가라고 했잖아, 가.
네. 아.
이해됐어?
네.